검은 늑대 리더가 엘크를 추격하는데 과연 사냥에 성공할까요? 먹잇감이 메마른 혹독한 겨울, 다크 울프가 눈에 코를 박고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늑대들의 후각은 사람보다 수천 배에서 최대 10,000배까지 예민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먹잇감의 냄새도 늑대의 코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이때 리더인 다크울프의 눈이 번뜩입니다. 분명 다친 엘크의 피냄새입니다. 다친 엘크 한 마리를 잡는다면 며칠 동안은 사냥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인데요. 늑대 리더는 다른 무리들을 이끌고 멀리 도망가지 못한 엘크 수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가까운 숲에 엘크가 숨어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수색하던 중 숨어있던 엘크를 발견합니다. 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늑대들은 영리하게 교대로 엘크를 추격하며 약점을 찾습니다. 마라토너 같은 늑대들의 추격에 결국 엘크는 지치겠지요. 이때 경험 많은 엘크가 작은 개울가를 발견하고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늑대가 따라 들어가려고 하자 엘크는 날카로운 뿔을 번뜩이며 맞섭니다. 늑대들도 물에 들어갈 수 있지만 에너지 소모가 크고 포위하기도 어려워 엘크의 뿔 공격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패기에 차 뒤쫓던 늑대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고 엘크는 여유있게 늑대의 움직임을 살피며 유유히 도망갑니다. 추운 숲속에는 배고픈 밤을 보내야 하는 다크 울프 울음소리만 가득합니다.